프린세스 플로라하트. 제품 구성품, 왕관, 드레스, 손목 액세서리, 플로라하트 인형, 귀걸이, 미스틱 하트윙 보우, 구두, 인형 스탠드. 체크 포인트, 반짝반짝 보석이 화려한 프린세스 왕관, 잘 엉키지 않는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헤어, 디테일이 살아있는 가슴 장식, 조절 가능한 무릎 관절, 인형을 세울 수 있는 스탠드, 애니메이션 모습 그대로, 고퀄리티 의상, 다양한 포즈가 가능한 팔관절, 손잡이가 있어 연출하기 좋은 미스틱 하트윙 보우. 하추핑, 함께 티니핑을 찾아보자. 좋아, 하추.
티니티니 매지컬 플로라! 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프린세스 플로라 하트!